지난 본문에서는 그 6장 전반부를 같이 나눴고요. 이제 오늘은 6장 후반부인데 이 6장은 사실 한 가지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얘기를 두 가지 질문으로 나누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그 한 가지 이야기는 결국 무엇이냐? 우리가 죄로부터 멀어져야 한다. 죄를 멀리하고 죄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향하는 삶을 살아라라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두 가지 질문을 바울의 복음에 대해서 반박하는 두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 본문에서는 1절에서 어떤 질문들이 바울을 향해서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날라왔냐면은 이런 질문이었어요. 죄를 지어야 은혜가 더욱 생긴다면 그럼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죄를 짓는 곳에 은혜가 넘친다면 너의 말은 그렇잖아. 우리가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인데 그 은혜는 죄인한테 임하는 거면 죄를 더 많이 지어야지 좋은 거 아니야? 그래야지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이 받는 거 아니야? 라고 라는 질문을 반박을 하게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하느냐? 6장 전반부에서는 세례에 대해서 다시 알려주면서 세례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즉 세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우리가 어떻게 연합하였고 그 연합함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 대해서 그 생명에 대해서 어떤 존재가 됐는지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줌으로써 그 첫 번째 질문에서 이제 답변을 한 거죠. 오늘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예상되는 두 번째 질문이 한 번 더 나옵니다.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쉽게 풀어서 설명하자면 이 질문은 이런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그럼 은혜 안에 있다는데, 왜냐하면 전반부에서 그렇게 끝났거든요. 우리는 더 이상 법 아래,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다 라고 이제 얘기가 마무리가 됐어요. 그럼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으면 우리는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있으니까 조금 죄를 더 짓는다 한들 그게 뭐가 문제겠느냐. 그 은혜가 어차피 덮어줄 거고 하나님이 어차피 우리를 다 용서하시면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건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을 이제 사도 바울이 가상의 질문을 던지면서 이제 이 질문에 답변하기 위해서 어떤 이야기를 갖고 오느냐? 바로 회심에 대한 이야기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6장의 전반부에서는 우리에게 행해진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즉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고, 즉 우리가 세례 받았다, 즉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가 받은 거죠. 에 대해서 강조를 한다면 후반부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가, 즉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고 돌아서야 된다라는 즉 회심의 이야기에 좀 더 주목하게 됩니다.
이 회심의 기본적인 원리가 어떻게 되느냐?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지금 16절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스스로를 종으로 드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죄에게 혹은 의에게, 하나님에게, 순종에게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이 당시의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 사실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보통 노예 혹은 종이라고 하면 당시에는 특히 또 로마 시대였으니까 로마 군이 여기저기 이제 가서 정복 전쟁을 하면서 그 정복지에 피정복자들을 끌고 오는 거잖아요. 강제로 끌고 와서 노예로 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누구 하나 자기가 어디서 아, 나는 나의 꿈은 로마에 가서 노예가 되는 거야, 그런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다 자기 땅에서 다 잘 살고 잘 먹고 잘 지내던 사람들이 전쟁에 패배해서 끌려와서 노예가 됐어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내가 종이 되고 노예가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도 있었느냐? 예, 그런 사람들도 당시에는 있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너무 가난해서 당장 오늘 먹고 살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지만 뭔가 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다. 이제는 나는 나의 신분을 저기 잘 사는 집에 가서 내가 대신 열심히 일해줄 테니까 날 여기서 먹여주고 재워만 해달라. 그렇게 이제 스스로 종이 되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노예가 되는 사람들이 그 시대에도 있었다라는 거죠. 과거에 우리나라에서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을 예를 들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 그렇게 자발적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항상 종으로서 그래, 그럼 들어와서 우리 집에 그럼 그렇게 일해. 내가 먹여줄게. 내가 재워줄게. 그럼 동시에 그런 사람들은 자유를 버리고, 내가 갖고 있었던 자유를 스스로 버리고 그 종의 자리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종노릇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기를 드리면 반드시 종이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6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죄의 종으로, 내가 스스로 죄의 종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사망에 이르게 되고, 순종의 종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의에 이르게 된다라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그렇게 드렸기 때문에.
즉 회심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기본적인 이 회심의 원리는 자기 포기라는 겁니다. 자기를 포기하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자유들을 포기하고 자기가 종이 되는 그 대상에게 가서 그 대상이 명하는 것들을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순종하고 굴복하고 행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그 자기 포기가 종노릇이 되는 거고, 이 종노릇은 전적으로 그리고 철저하게 배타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쪽 양다리를 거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님도 그 말씀을 하시죠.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 마태복음 6장 본문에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특별히 특정하여서 하나님과 돈이라는 두 가지를 얘기를 했다면, 지금 사도 바울은 여기서는 하나님과 죄 모두를 이제 아울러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대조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느 한쪽을 선택해서 그 대상의 종노릇으로 들어갔다면 여기에만 충성하는 것이지 다른 곳에도 동시에 충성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때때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하나님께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면서 동시에 내 욕심도 조금씩은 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게 돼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있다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만. 사도 바울도 예수님도 바로 그것을 강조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바울은 그래서 이 회심이라는 것이 종노릇과 유사하다라고 이 원리를 이제 설명한 다음에 이제 로마에 있는 이 독자들에게 이제 뭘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느냐, 이 회심이 어떤 단계로 일어나느냐 이제 얘기를 합니다. 총 4가지 단계로 일어나는데요. 먼저는 본문 17절 상반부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원래 우리 모두는 죄의 종의 상태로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는 벌써 이미 이전 단락들을 다 설명하면서 우리가 왜 처음에는 죄에 속하여 있었던 것인지 다 얘기가 되었어요. 다 모두가 죄의 종이었는데 우리가 순간 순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또 예수님의 그 구원 모든 구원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즉 회심이라는 것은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옮겨가는 과정인 거예요. 근데 현 상태를 내가 바로 알아야지만이 그 옮겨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죄의 종인데도 불구하고 난 그렇지 않아, 난 거기에 죄에 얽매여 있지 않다라고 착각하고 있으면은 옮겨갈 시도조차 하지 않을 거잖아요. 나에게 은혜가 다가와도 복음이 다가와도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현 상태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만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 17절 하반부입니다. 시작. 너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의 종이었던 사람들이 사도들과 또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과 많은 선배 그리스도인들, 신앙인들이 전하여 준 것을 받아서 열심히 그것을 배우고 익혔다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전함 받았느냐? 사도 바울이 자신의 편지에 곳곳에 편지를 보내면서 사도 바울이 무엇을 전했는지를 우리가 보면 되겠죠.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사도 바울이 제일 먼저 전한 것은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그 기초 복음을 제일 먼저 전했어요. 자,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고 대부분 모르는 사람들이죠. 설령 그 백그라운드 배경은 아는 유대인들이라 할지라도 바로 예수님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이 기초 복음을 먼저 전했어요. 동시에 같이 전한 것이 무엇이냐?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에게 너희가 배웠다. 뭘 배웠느냐? 어떻게 마땅히 행해야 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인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에 대해서 너희가 배웠다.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잘 살고 있지 않니? 앞으로 더 그렇게 힘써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했느냐? 복음을 전하고요. 어떻게 바르게 살 것인지에 전했어요. 이 바르게라 함은 우리가 세상에서 얘기하는 사회 윤리, 도덕 윤리도 포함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사회적인 기준의 윤리보다 더 높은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말씀하셨다시피 사람을 죽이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단지 물리적인 살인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분노하는 것까지 다 포함한다고 하셨잖아요. 사실 사회법이 우리의 마음까지 그렇게 제어하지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은 거기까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거, 더 높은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하시죠. 사도 바울은 그것까지 같이 전하고 있었던 거예요. 복음과 함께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무엇을 지켜야 하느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즉 죄의 종이었던 사람들에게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라고 얘기해서 그렇게 해서 변화된 사람들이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그래서 무엇이냐? 18절 상반부입니다. 시작. 죄로부터 해방되어.
즉 이제는 거기서 해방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해방이 되어서 우리의 존재가 바뀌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지배에서 하나님의 지배로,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의 권세로 옮겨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18절 하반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까 16절에서는 순종의 종이 되었다고 했고, 18절에서는 의의 종이 되었다고 했어요. 사실 다 같은 말이에요. 또 다음번에 또 종노릇에 대한 얘기를 또 할 때는 또 다른 종, 하나님의 종의 종이로 다시 의의 종이로 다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 같은 얘기입니다. 즉 이 네 가지 단계, 우리가 죄의 종이었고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었을 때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이것을 이겨낼 수 없다는 걸 알았는데 사도들의 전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알게 되었고 그 복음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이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구나를 알게 되었을 때에 죄로부터 해방되고 비로소 의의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회심의 네 단계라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회심을 생각하면은 단어를 떠올리면 처음 떠오르는 이미지가 회개예요. 회개. 내가 무언가를 잘못했으니까 내가 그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지까지예요. 근데 이 회심이라는 것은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즉 내가 죄의 종이었구나 돌이켜야지 라고 거기까지가 아니라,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서 내가 의의 종이 되는 것까지가 그게 회심의 모든 것을, 회심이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까 오전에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아이들 수학을 가르치는데 여러분들 이제 다 입시, 자녀들이 다 이제 입시를 떠나신 분들이 다 끝나신 분들 많겠지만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가면은 첫 단원에 그런 거 배워요. 함수의 극한이라고 limit라는 거 배우는데 그 지점에 도달하지는 못해요. 계속 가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 기호의 뜻이 그렇거든요. 우리가 그 거룩함에 도달하지는 못해요. 살아생전에는. 근데 우리는 거기를 향해서 부단히도 노력하면서 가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그게 회심이라는 겁니다. 단지 나의 죄를 멈추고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이 뒤바뀌어서 하나님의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가르침 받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다 회심 안에 들어있다. 이제 바울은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합니다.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사실 이 인간의 언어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여기서 종노릇이라는 주제를 갖고 와서 비유를 하긴 하지만 사도 바울도 이게 완벽한 비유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너희의 이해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이 사용하는 그 단어 안에서만 설명을 하자면 이렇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즉 예수님께만 충성을 바쳐야 한다는 의미는 종노릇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오직 주님께만 충성한다. 근데 그 안에는 잘못 자칫 생각하면은 종노릇은 너무 힘든 거 아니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사실 그렇진 않잖아요. 마태복음 11장 29절 30절 한번 같이 봅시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의 길을 따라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니다. 나에게로 오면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고 그 안에서 나의 길을 따라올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 이렇게 우리를 초청해 주시잖아요. 사도 바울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비유 자체가 완벽한 비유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여서 다 이해할 수 없으니 일단 요 비유로 한번 조금 내가 더 풀어서 설명해 볼게 라고 하면서 이제 19절을 얘기를 하는 거죠. 즉 우리는 한 가지 대상을 정했으면 그 대상에 복종하고 순종하면서 점점점 우리의 삶의 방향과 방식이 그 대상으로 더 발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9절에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느냐? 만약에 너희가 죄의 종으로서 여전히 살고 있다면 그냥 같은 수준의 죄만 계속 짓는 게 아니라 너희가 처음에 부정했던 것들, 그런 불법했던 것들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서 그 불법이 더 큰 불법으로 더 안 좋은 것으로 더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의의 종으로 살기로 결단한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게 어려울지라도 그 삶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점점 더 거룩에 나아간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언가 우리가 열심히 일을 배울 때에는 처음에는 참 쉽지 않아요. 신입사원들 일하는 거 보면은 처음에는 어리버리하죠. 뭐 하나 갖고 와라 실수하고 복사해라 뭐 10장 해라 하면서 100장 하고 다 실수 많이 해요. 점점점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안 가르쳐준 것도 스스로 배워서 하고 그럴 수 있어요.
우리의 삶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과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삶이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가 점점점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그 사람을 보고 알게 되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되느냐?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다음 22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즉 그 사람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종이었을 때는 반대로 의에는, 말씀에는 자유롭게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혹은 세상의 윤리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자유분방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실상은 죄에 얽매여서 사는 삶인데 겉으로 보기에는 자유롭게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처음엔 좋아 보일지 몰라도, 겉으로는 좋아 보일지 몰라도 그 사람이 그러한 삶을 계속 살아갈 때 무엇이 나오느냐? 부끄러운 열매밖에 맺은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 삶의 결국은 그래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끝이 좋을 수가 절대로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종이 된 사람들은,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의의 종으로 그 말씀이라는 혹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어떤 윤리라는 그런 기준에 얽매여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실상은 죄에서 해방된 삶이고, 그래서 오히려 마음은 훨씬 더 누구보다도 자유를 누리고 평화를 누리는 사는 삶이고, 그 결국은 거룩함에 이르는 삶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다 보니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 결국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누구의 종인지는 우리의 삶의 열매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제 이 6장을 마무리합니다. 본문 23절 말씀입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참 단어 선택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죄는 그 삯을 우리에게 지불해. 무슨 뜻이냐? 우리가 그만큼 죄의 종으로서 살아가면서 부정과 불법을 일삼으며 죄를 지었으면 우리는 받아 마땅한 걸 받는 거예요. 삯이란 게 그렇잖아요. 내가 무슨 일을 해줬으니까 그 일한 만큼 내가 삯을 받는 거잖아요. 죄는 그 삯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사망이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무엇을 주시느냐? 은사를 주세요. 이 개역개정에서 은사라고 번역을 했고 이 새 번역에서는 선물이라고 하잖아요. 즉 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런데도 주시는 거예요. 의의 종은 의롭게 살기 위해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하지만 때때로 실수해요. 우리가 완벽하게 살 수 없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룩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 지점을 향해서 끊임없이 부단하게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느냐? 마치 거룩한 사람인 것처럼 우리를 받아들여 주셔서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것을, 받을 자격이 안 되는 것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그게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물이 주어지는 그 유일한 근거가 바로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음이고, 또 이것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그 죽음을, 그 부활을 믿는 믿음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6장 전체에서 이 믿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이 믿음으로 우리가 회심하여 우리의 삶이 뒤바뀌어야 한다라고, 죄에서 단순히 멀어지는 것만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의의 종으로서, 아까 사도 바울이 우리의 모든 지체를 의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것은 다시 단순히 우리의 손과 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활용할 수 있는 모든 도구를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재물이 될 수도 있고요, 건강이 될 수도 있고, 시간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세상에서 우리가 얻어냈던 어떤 권력이나 명예일 수도 있어요. 무엇이 됐든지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 사실 끊임없이 사단은 에덴 동산 이후로 계속 우리에게 속삭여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아니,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어. 너한테 지금 이게 더 딱 안 맞을 수 있어. 괜찮아. 근데 우리의 대답은 딱 한 가지여야 된다는 겁니다. 결코 그럴 수 없다. 사도 바울이 이 6장에서 1절에서 그리고 15절에서 반박되는 예상 질문을 던지면서 바로 그 뒤에서 뭐라고 해요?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는 그럴 수 없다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더 게을러져도 더 나태해져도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지 않아도 지금으로 충분해. 너는 오히려 더 보상받을 만해 라고 우리의 귀에 속삭이는 그런 속삭임이 있다면 그럴 수 없다. 나는 더 나태해질 수 없다. 오히려 더 부지런해져서 말씀 앞에 부지런해져야 되고 사랑 앞에 은혜 앞에 더 부지런해져야 된다라고 우리는 얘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심하고 또한 세례를 받음으로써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경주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도달한 사람들이 아니, 우리 아직 골인 지점에 도착하지 못했어요. 우리는 여전히 경주하는 사람들이고 여전히 흔들릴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고 우리를 여전히 이끌어 주시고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의의 종으로 신분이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하나님에 대하여는 산자라는 마음, 산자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이것을 부정할 수 없어요. 이제 이 이후에 사도 바울이 7장 8장 가서 다시 한번 더 강조하겠지만 어느 누구도 이것을 가짜라고 거짓이라고 우리를 속일 수 없어요. 우리는 늘 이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절대로 나태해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괜찮다, 괜찮다라고 하는 그 속삭임에서, 그 거짓에서 멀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그 한참 화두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인공지능이잖아요. 인공지능, 챗 GPT 혹은 GPT-4 이런 얘기들이 많이 이제 기사에 나오는데, 이제 저도 이제 궁금해서 몇 번 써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설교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니까 의의 종이라고 나오니까 물어봤어요. 인공지능한테. 제가 뭐라고 물어봤냐면 2023년 한국 사회에서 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실천적인 방안 세 가지를 얘기해줘. <laughs> 물어봤어요. 뭐라고 얘가 대답하냐면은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첫째, 사랑으로 봉사하기. 의의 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봉사를 나누어야 합니다. 이는 가난한 이웃, 노약자, 장애인, 어린이, 난민 등 여러 취약계층을 돕는 봉사활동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시간과 관심을 기울여 그들의 어려움을 덜어주고 사랑과 희망을 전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공정한 대우 실천하기. 의의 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공정한 대우를 실천해야 합니다. 이는 차별과 억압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의 공정한 판단과 대우가 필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속한 조직이나 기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인권을 존중하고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여 모든 사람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생활 실천하기. 의의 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속 가능한 생활과 환경 보호를 실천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소비하는 에너지와 자원을 절약하고 재활용과 분리수거를 통해 쓰레기를 줄이는 등의 행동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과 동물을 존중하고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행동도 필요합니다. 심지어 인공지능도 이런 얘기를 해요. 이만큼을 알아요. 우리는 이것보다 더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아직 이 인공지능은 완성형이 아니고 계속 아마 더 발전하겠지만 부족한 점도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 많이 해왔잖아요. 오래 해왔잖아요. 이것보단 더 해야죠. 더 많이 알아야죠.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인공지능 그런 믿음이 없잖아요. 그런 자기가 어떤 신부인지 그런 알 수가 없어요.
오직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신분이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이것보다는 더 많이 의의 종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이미 주셨고 보여주셨고 방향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의의 종으로 살 수 있는지 날마다 고민하시는 여러분이 되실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 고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아, 정말 너는 나의 이야기를 지키기 위해서 복음대로 살기 위해서 정말 애쓰는 나의 아들, 딸들이구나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